안녕하세요. 비타코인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위믹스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비타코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또 유료방에서 사기 당하신 분들이나 현재 보유 종목 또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종목 리딩 및 관점 공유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위메이드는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 위믹스플레이의 유틸리티 코인 위믹스가 미국 가상자산 거래소 탭비트에 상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위메이드에 따르면 탭비트는 이천이십일 년 설립된 거래소로 미국 재무부에서 발급한 금융 및 국제 가상자산 표준 라이센스를 취득해 안전하게 운영 중이며, 현재 탭비트는 이백 개 이상의 가상자산 거래를 지원하고 있고 거래 규모는 이날 코인마켓캡 기준 전세계 사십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현물거래 및 파생상품, 트레이딩 등 금융 서비스도 제공 중이며 위믹스팀은 글로벌 주요 거래소에 위믹스를 연이어 상장하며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을 보자면, 위믹스에서 돌아가는 DeFi 프로토콜 위믹스파이에서 오류가 발생하면서 대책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위믹스파이는 지난달 이십육일 대출 및 예치 서비스 렌드앤바로의 재개 이후 여덟 시간 만에 누군가 재개된 서비스에서 위믹스 자산 중 에스티 위믹스 가격 조작을 통해 이득을 챙기면서 구억 원 규모 악성 부채가 발생했습니다. 위믹스 측은 위믹스와 가격 참조를 통해 에스티 위믹스 가격이 비정상적으로 올라가면 차익 거래를 통해 안정화시키려는 에스티 스퀘어 프로토콜을 가동해왔고, 이런 가운데 위믹스 생태계 staking 서비스 그랜드 스테이킹에서 원더 스테이킹으로 전환되면서 에스티 스퀘어 프로토콜이 정상 작동하지 않아 문제가 발생했고, 이후 렌드앤바로우 서비스는 정상화됐다는 게 위믹스 측 설명인데, 앞서 유월에도 누군가가 위믹스 합성자산 토큰 리플렉트를 담보로 가격을 조작해 수억 원대 차익을 챙기기도 했습니다. 위믹스파이는 문제 해결을 위해 직접 지원에 나선다는 방침이며, 생태계 자체 비용을 들여 시장에 유통되는 위믹스를 사들이고 악성 부채로 발생한 만큼 위믹스 물량을 자체 청산하기로 했습니다. 동시에 지난달 예치 불가 자산으로 분류돼 대출 가능 비율이 영 퍼센트로 설정돼 청산이 중단된 랩트리플렉스 악성 부채도 시중에서 리플렉트를 매입해 청산하겠다고 재단 측은 전했으며, 위믹스 관계자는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발생했던 문제로 프로토콜이 정상 작동하지 않아 발생한 문제인 만큼 위믹스파이는 예치자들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시장에서 위믹스를 매입하는 방식을 통해 청산을 진행해 유저들 피청산 담보를 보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앞으로도 서비스 고도화, 풍부한 유동성을 통한 안정된 탈중앙 금융 생태계 구축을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방침이라고 말했으며, 가상자산 업계에서는 발생한 손실에 대해 위믹스팀이 책임을 갖고 보존하는 것은 좋지만 그보다 근본적인 기술 오류를 줄여야 한다고 지적도 나오고 있고, 업계 관계자는 자체 기술 및 운영 역량을 지금보다 더 키울 필요가 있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드릴 마지막 소식으로는 위메이드가 글로벌 블록체인 보안업체 CertiK을 위믹스 삼 점 영 메인넷 Node Council 파트너 사십 원더스의 일원으로 맞이한다고 밝혔습니다. 고유번호 구로 합류하는 CertiK은 글로벌 블록체인 시장에서 가장 신뢰받는 web three 보안 파트너이며 롱이 구 교수를 비롯한 콜롬비아와 예일대학교 교수들을 주축으로 이천십팔 년 미국 뉴욕에서 설립된 이래 현재 사업 및 서비스를 전 세계로 확대 중입니다. CertiK에서 감사를 진행한 프로젝트 수는 사천 개 이상이며 각 프로젝트의 자산 규모 합산액은 약 오백조 원이고 이제까지 감지해낸 취약점은 칠만 개가 넘습니다. CertiK과 위믹스는 지난해 전략적 파트너십 엠오유를 체결했으며 현재 위믹스는 CertiK을 통해 다양한 프로젝트들의 contract 구조와 보안성 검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위믹스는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한 CertiK과 지속적으로 협력하여 위믹스 생태계 보안을 더욱 강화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위믹스의 최신 이슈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았는데 위믹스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위메이드는 현재 블록체인에 진심으로 보입니다. 오 분기째 적자 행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미래 전설과 나이트크로우의 흥행이 위믹스의 매출을 견인할 것으로 보이나 계속되는 영업 비용이 증가함에 따라 수익성이 악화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허나 계속해서 사십 원더스 멤버로 좋은 기업들과 끈을 이어가고 있으며 계속해서 해외 큰 거래소에 상장하면서 좋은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건 맞기에 위믹스 투자자분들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담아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비타코인은 투자자분들이 보다 나은 판단을 할 수 있게 누구보다 빠르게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믹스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나 실시간으로 빠르게 소식 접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유료방 사기 당하신 분들이나 종목 보유중인 분들 모두 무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비타코인 구독자분들 모두 신중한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